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프! 예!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온 맘으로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온 맘으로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나의 맘에 오셔서 나와 함께 계셔. 하나님 우리 맘에 오셔서 우리 새롭게 해.
쉿, 두 손을 모으고 쉿, 두 눈을 꼭 감고 쉿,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가 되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있어요. 아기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속에도 세상에서 가장 귀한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기쁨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이 참 많아요. 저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십이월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하나님께서 참 잘 우리를 지켜주셨는데 이십이 년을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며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 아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들을 때 성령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함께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배할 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꼭 붙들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랍니다. 우리 아까 읽은 말씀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말씀이죠. 목사님이랑 손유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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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오늘 말씀은요, 천사들이 목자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오! 목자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 근처 들판이에요. 목자들이 양을 지키고 있어요. 얘들아, 우리가 지켜줄게.
매, 매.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캄캄한 밤에도 목자들은 양을 지켜요. 얘들아, 우리가 지켜줄 테니까 새근새근 잘 자렴. 매, 매. 양들이 잠들어요. 밤이 점점 깊어져요. 목자들도 어우, 졸리네. 아이고, 피곤하네. 끄벅 끄벅 졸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목자들이 깜짝 깜짝 놀랄 일이 생겼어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 늑대가 쳐들어온 걸까요? 곰이 온 걸까요? 아니에요.
주의 천사가 목자들 곁에 섰어요. 그리고 주의 영광이 목자들에게 비추었어요. 환하게. 목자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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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마 아무 말도 못하고 이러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목자들은 이거를 보자 조금 무서워졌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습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알아보게 될 거예요. 천사가 말을 하자 갑자기 많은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그 천사들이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랄랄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천사들은 하늘로 올라 슈 갔어요. 목자들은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게, 이게 무슨 일이지? 여보게, 우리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보자고. 그래 그래, 천사가 말한 대로 그 외양간과 구유를 찾아보자고. 그래 그래, 빨리 가서 천사가 말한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는지 어서 가서 보자고. 그래 그래, 좋아, 자 어서 가보자고. 목자들은 서둘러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축축축축축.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을 찾아왔어요. 자, 우리 좀 더 찾아볼까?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어디 있어요? 바로 바로 여기 있네요. 목자들은 말해요. 천사가 저희들에게 알려준 그대로예요. 어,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천사들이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저희에게 알려주었어요.
이 아기가 그리스도 주님이시래요. 정말 정말 천사가 말한 대로죠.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만났어요. 이 아기가 그리스도 주님이시래요. 목자들은 천사에게 들은 이야기를 마리아와 요셉에게 들려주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깜짝 놀랐어요. 목자들은 구유에 누워있는 그리스도 주님이신 아기 예수님을 만난 것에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며 돌아갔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이 아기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주님이시래요. 그리스도 주님은 왜 오셨을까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오셨어요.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려고 생명의 떡으로 오셨어요. 우리에게 참 기쁨과 소망을 주시려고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오늘 목자들은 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뻐 찬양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목자들처럼 아기 예수님을 만날 날을 소망하고 기다리면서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목자들에게 정말 정말 놀랍고 좋은 소식이 들려졌어요. 우리를 위하여 구주 예수가 나신다는 소식이요. 이 소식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가장 크고 기쁘고 귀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큰 기쁨과 감사함으로 맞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좋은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릴 수 있는 우리 영아부 모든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하였습니다. 주님, 귀한 손길로 바친 귀한 예물, 주님의 일을 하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목사님께서 축도하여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큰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기다리는 우리 영유아부 모든 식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알려드립니다. 십이월 암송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인 거 다 알고 계시죠? 성탄절 발표회도 할 거니까 집에서 열심히 해주세요. 십이월 행사 안내입니다. 십칠 일에는 성탄절 발표회, 십팔 일은 졸업 예배, 이십오 일 주일은 성탄주일과 연말주일이에요. 참고해 주세요. 대림절 말씀 리스 활동 안내입니다. 가정에서 다 만드셨죠? 만드는 방법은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어요. 가정에서 꼭 만들어 보세요. 대림절 리스 활동은 한 주에 하나씩 하는 겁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영상을 보내드려요. 유튜브 채널에도 올라와 있고요. 아, 한 주에 한 번씩 좀 하기 힘드시기도 하시겠지만 그 방법대로 그대로 한 주에 한 번씩 해주세요. 가정예배지 대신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성탄절 발표회가 십칠 일에 있어요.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인데 다른 일정도 많으시겠지만 성탄절 발표회에 꼭 와주세요. 모이는 시간은 오후 두 시 오십 분쯤 될 거고요. 모이는 장소는 이 층 영유아부실이랍니다. 의상은 교회에서 다 마련했습니다. 그날 꼭 와주시고요. 자세한 공지는 담임 선생님들을 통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예배 안내입니다. 졸업예배가 십팔 일 오후 세 시에 있어요. 아, 음, 시간이 조금 늦죠. 음, 여러 가지 상황상 이제 그 시간밖에 안 돼서요. 어, 많이 힘드시고 불편할 줄은 알지만 우리 아가들의 첫 번째 졸업식이니까 많은 의미를 두시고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졸업장과 졸업 선물과 또 담임 목사님과 함께 사진을 찍는 그런 순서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첫 번째 졸업식 하나님의 집에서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유치부로 올라가는 우리 아가들 또 부모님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세요. 감사합니다.